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올해 폭염위기경보가 지난해보다 18일이나 일찍 경계 단계로 격상되며 산업 현장에서도 온열 질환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면 사업주는 노동자들에게 물과 그늘, 휴식을 제공해야 하지만 규모가 작은 현장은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위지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작업자 한 명이 손수레에 벽돌을 싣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바깥에서 일해 매일 무더위와 사투를 벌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외에서 작업을 하다보니까 햇볕 밑에서 이제 직사광선 밑에서 일하는 게 가장 힘들죠, 아무래도.
햇볕이 없는 지하도 덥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바깥보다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데다 습도도 높아 체감 더위가 더 심합니다. 건설사 측은 현장 곳곳에 냉수기 제빙기와 에어컨이 나오는 휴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률이 많이 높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점심시간에.
작업 중에도 햇볕에 오래 노출되는 걸 최대한 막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아파트 15층 높이 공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작업자들이 직사광선에 바로 노출될 위험이 있어 보시는 것처럼 차양막을 설치해둔 상태입니다.
이보다 규모가 작은 건설 현장은 어떨까? 외벽 공사가 한창인 공장 건설 현장에 찾아가 봤습니다. 작업자들의 휴게 공간이 현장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는 휴게 공간 확실하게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이 건설 현장은 그늘막과 의자 몇 개가 휴게 공간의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쓰레기와 공사 자재가 뒤엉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산업 현장에서 온열 질환에 걸린 노동자는 182명으로 이 가운데 29명이 숨졌습니다. 전체의 69%가량이 야외 작업이 많은 건설업에서 발생했습니다.
깨끗하고 시원한 물들을 제때 충분히 공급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그늘막이나 냉방기가 설치된 공간, 이런 휴게 공간을 반드시 설치하셔서 노동자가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꼭 휴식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은 다음 달 19일까지 특별 단속을 벌여 노동자들의 온열질환 예방을 위한 사업주의 조치 이행 여부를 집중 점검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